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대한광통신 정말 크게 움직였습니다. 한동안 좁은 박스에서 기어다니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자, 엊그저께 강한 거래량과 함께 매물대가 통째로 들고 일어났죠. 자, 이제부터는 이전 박스 상단을 지켜내느냐 아니면 윗꼬리 이거 단 거 주의해야 하느냐의 그런 싸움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돌파 이후 눌림 재상승 구간 우리가 어떻게 공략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구독자방 새롭게 만들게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계속 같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달까지 해서 딱 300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여기서 대응 전략 및 정보 제공 받으시고 기술적과 거시적 분석까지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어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그 누르시면 바로 구독자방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쉽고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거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